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청파 중고등부 학생 여러분들, 한 주일 동안 잘 보내셨어요? 이번 주는 설 명절이 있었죠? 어때요, 우리 친구들? 세뱃돈 많이 받았어요? 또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어요? 자, 이제 설이 지나면 추운 겨울도 지나갈 것이고 따뜻한 봄이 찾아올 거예요. 그리고 온 산과 들에는 꽃이 피고 새 생명이 피어나는 것을 우리는 볼 것이에요. 자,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사람은 반드시 구원을 하십니다. 그러나 그 부르는 방법은 참으로 다양하죠. 안드레와 요한은 세례 요한의 도움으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한편 베드로와 나다나엘은 먼저 믿게 된 형제 안드레와 빌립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렇지만 빌립은 누구의 도움도 없이 직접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주님께서는 사람들을 구원하실 때에 이처럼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구원하신다는 것에 우리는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을 전파할 때 믿지 않는 사람들이 즉시 믿지 않는다고 실망하거나 "아, 너는 바보 같은 사람이야" 이렇게 말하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내 방법으로는 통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의 시간에 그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낙타가 바늘귀에 통과할 수 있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예수님에게서 배우는 전도 방법. 와 보라.
안드레와 빌립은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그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임을 알았습니다. 견딜 수 없는 뜨거움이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들은 가만히 앉아 있을 수가 없었어요. 누구에게든지 이 사실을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었어요. 우리 자신이 예수님을 만났는지 못 만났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을 주위 사람들에게 얼마나 간절하게 전하고 싶은가를 따져보면 간단해요. 좋은 일은 입을 꾹 다물고 숨겨 놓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만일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만난 것이 너무 좋아서 이 사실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고 싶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만난 것이죠. 그러나 다른 사람에게 전하지 않고 예수 믿는 티를 내지 않으려 한다면 내 신앙에는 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 안드레는 예수님을 만난 사실이 너무나 좋아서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왔어요. 41절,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지만 이 말에 시몬은 상당히 차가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몬의 눈에는 어디서 안드레가 누구를 만난지 모르겠지만 느닷없이 와서 메시아를 만났다고 흥분하며 말하는 안드레가 이상하게 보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안드레는 자기를 이상하게 보는 시몬과 말씨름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예수님에게서 배운 전도 방법을 썼습니다. 와 보라. 가서 보면 알 것이다. 전도에서 말씨름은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사람은 아무리 설득하려고 해도 절대로 설득당하지 않습니다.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말했는데, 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내가 믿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단지 우리의 역할은 듣는 자가 예수님에게 나올 수 있도록 돕는 데 있습니다. 예수님은 시몬이 안드레와 함께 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놀라운 축복을 하십니다. 42절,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게바는 아람어예요. 이것을 헬라어로 바꾸면 베드로가 되죠. 베드로는 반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의 이름을 베드로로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이름은 한 사람의 인격을 대변해요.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으로, 사울이 바울로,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었어요. 누구든지 예수를 보고 새 사람이 되면 영적으로 새 이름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천주교에서는 성경의 인물이나 성자의 이름을 갖다 붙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서 어떤 영적 이름을 갖게 되었나요? 둘째, 안드레에게서 배우는 겸손함. 안드레는 베드로보다 신앙생활을 먼저 한 선배라고 할 수 있어요. 베드로를 예수님께로 인도한 영적인 아버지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지만 안드레는 베드로처럼 예수님에게서 무슨 큰 축복을 받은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보자마자 이름을 바꿔주시고 12제자 중 야고보, 요한과 함께 수제자 3인방으로 세우시고 자기를 그림자처럼 따라다니게 하셨어요. 반면에 안드레는 그다지 주목받지 못하는 B그룹에 속해 있었어요. 성경이나 기독교 역사를 보더라도 베드로의 행적은 사도행전을 보면 그가 설교했을 때 하루에 3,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오고 5,000명이 회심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안드레는 사도행전 1장 13절에 한번 거명되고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는 꼬리표가 항상 달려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내가 만약에 안드레였으면 베드로에 비해 상대적으로 초라해 보이는 내 자신이 얼마나 마음 상했을까요?
그러나 놀라운 것은 성경을 통해 비춰지는 안드레의 인격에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는 것은 앞서가는 베드로를 질투했다는 흔적을 성경에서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안드레가 했던 일은 이처럼 뒤에서 도와주며 자기를 드러내지 않고 섬기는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행복한 제자처럼 보입니다. 예수님 곁에 있는 자체만으로도 행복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어떤 면에서는 영적으로 베드로보다 한 수 위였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는 5,000명을 전도한 일은 없고 한 번에 3,000명을 회심하게 한 일은 없지만 한 번에 그런 일을 한 베드로를 전도한 사람이에요. 안드레는 한 사람을 낚아도 대여를 낚았던 사람입니다. 셋째, 하나님의 일에는 작은 일이 없다. 우리 초창기 한국 기독교 역사에 길선주 목사님이 계십니다. 선교사로부터 한국인 중에 제일 먼저 목사가 된 6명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분은 시력이 아주 좋지 않았어요. 거의 맹인이나 다름없는 상태였죠. 그렇지만 그는 그 눈으로 요한계시록을 10,000번 정도 읽었다고 합니다. 1907년 한국교회 대부흥운동을 주도한 장본인이기도 하죠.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며 요한계시록으로 부흥회를 인도하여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였습니다. 나중에는 독립선언서에 서명한 33인 중 한 사람으로 독립운동에 큰 기여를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길선주 목사님은 알아도 그를 전도한 사람이 누구인지는 잘 알지 못합니다. 목사님을 전도한 사람은 29살 먹은 김종섭이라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김종섭이라는 사람을 모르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는 베드로를 전도한 안드레와 같은 역할을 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작은 일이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가르치고 있는 중고등부 학생들 중에서 베드로같이 길선주같이 능력 있는 큰 인물이 얼마나 많이 나올 줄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저와 선생님들은 우리가 하는 일이 작은 일처럼 보여도 나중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큰 자부심을 갖고 섬겨야 할 것입니다. 넷째, 변화된 인격이 전도의 핵심이다. 그러면 빌립은 어떠했나요? 빌립의 성격은 그다지 적극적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안드레 요한처럼 직접 예수님을 쫓아간 것도 아니고 어두운 세상을 밝히고자 애타게 찾는 젊은이도 아니었어요. 그러나 그는 마음속으로 잘 준비된 사람 같습니다. 나를 쫓으라는 주님의 음성에 모든 것을 포기하고 쫓았다는 사실에 빌립은 준비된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의 준비된 마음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빌립은 예수님을 만난 후 메시아를 만났다는 감격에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는 그 뜨거운 마음을 함께 나눌 사람을 찾다가 가장 가까운 친구 나다나엘을 찾아갔습니다. 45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라. 빌립의 말을 들으면 그가 나다나엘을 예수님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상당히 성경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나다나엘은 성경의 기록에 보면 성경 지식이 상당하고 쉽게 감정이 흔들리지 않는 이지적이고 합리적인 까다로운 사람이라는 인상을 풍기고 있습니다. 빌립이 나사렛 예수라 하자 나다나엘은 빌립의 말을 듣고 틀린 것을 금방 찾아냅니다. 46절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쉽게 말해서 내가 좀 성경을 아는 척 하는데 성경 어디에 나사렛에서 메시아가 나온다는 말이 있냐? 이사야 선지자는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출생할 것이라 예언하고 있어. 결국 빌립은 나다나엘의 대답에 기가 꺾이고 말문이 막혀버렸습니다. 그래서 빌립은 얼떨결에 예수님에게서 배운 방법을 쓰기로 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와 보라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전도의 본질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도는 성경이나 예수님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빌립처럼 좀 엉성하게 알아도 전도는 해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중매를 잘하는 사람들이 써먹는 말이 있습니다. 한번 만나보면 알 텐데 뭘 그리 따지냐는 것입니다. 만나보지도 않고 어떻게 아냐는 것입니다. 서로 당사자끼리 만나서 눈이 맞으면 되는데 안 만나보고 어떻게 좋은지 싫은지 아냐는 것입니다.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제대로 알지 못해도 사람들을 예수님에게로 데려오기 위해서는 빌립처럼 전도를 해야 합니다. 성경 실력은 나다나엘이 빌립보다 한 수 위에 있었어요. 그런데 그가 어떻게 빌립을 따라갔나요? 그는 빌립이 비록 말은 틀리게 했지만 그에게서 이전과는 다른 무엇인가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자기를 대하는 빌립의 눈빛, 표정, 진지한 말 속에 아니, 내가 전에 보던 빌립이 아니구나. 분명히 내가 모르는 무엇인가 있구나 하는 감동을 받은 것이죠. 많은 사람들은 전도가 안 된다, 한국 교회가 위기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그것은 우리들이 예수님에 대하여 아는 것처럼 떠들지만 정작 예수님을 만난 우리 자신의 인격과 삶은 형편없기 때문입니다. 차라리 빌립처럼 성경 지식은 부족해도 상대방을 예수님에게로 데려오는 강한 흡인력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그 흡인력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된 내 모습입니다. 나의 말과 생각과 행동이 세상 사람에게 다르게 보일 때 비로소 그들은 나다나엘처럼 우리를 따라서 예수님에게로 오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는 예수님에게서 배우는 전도 방법을 배웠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말을 잘하고 설득을 잘해 전도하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전도는 주님을 만난 나의 변화된 모습 속에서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늘 채워주시고 사랑하시는 주님의 은혜로 그들을 인도할 수 있음을 배웠습니다. 주님, 저희들을 전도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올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다음 시간에는 그 마음속에 간사함이 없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사랑하시는지 사용하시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잘 지내세요.